지금 한번 우리 방에 초대를 해볼게요.
네.
이승만과 박정희를 추앙하는 역사를 가르치는 곳. 리박스쿨의 손 대표는 역사 교육을 빌미로 사람을 모집해 조작 댓글을 올리라고 지시했습니다.
지금 이제 우리는 이준석하고 이재명을 다 까야 돼. 아침 여섯 시부터 밤 열두 시까지.
네. 네.
한 시간씩 네이버 기사 따끈따끈한 뉴스 뭐 오 분, 십 분 이내로 잡아가지고 거기다가 이제 댓글 달고.
네이버 댓글 개수 제한을 피하기 위해 작업용 아이디까지 만들어 제공했습니다.
내가 확보해 놓은 아이디어들, 아이디가 그러니까 그걸로 바꿔가지고 하면 돼.
아이디 있어요.
그리고 이제 스무 개 쓸 수 있으니까.
그렇다면 자손군
이준석하고 이재명을 다 까야 돼. 아침 여섯 시부터 밤 열두 시까지.
네. 네.
한 시간씩 네이버 기사 따끈따끈한 뉴스 뭐 오 분, 십 분 이내로 잡아가지고.